안녕하세요. Korea BIKETOUR의 풍수입니다. 오늘은 홍천강그란폰도 답사를 위해서 홍천 종합운동장에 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안전하고 즐거운 대회의 추억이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홍천강 그란폰도의 특징을 설명하겠습니다. 홍천 그란폰도와 달리 강자 하나 더 붙어 있는데요. 중간에 강이 흐르고 있고요. 그 강 양옆으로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강이라고 하면 보통은 낙타 등이 대표적인데요. 강이지만 낙타 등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특징이라 볼 수 있는데요. 두 번째 특징은 홍천 그란폰도는 계절상으로 바람의 영향이 많이 부는 계절에 진행하지만 지금 9월 달에 열리게 되면 바람의 영향이 적습니다. 따라서 홍천 그란폰도와 난이도가 똑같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길이도 똑같습니다. 120km에 1700이 상승 고도인데요. 홍천 그란폰도와 난이도와 똑같은데 바람의 영향이 적기 때문에 조금 더 쉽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강 후 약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중간에 80km에서 40km에서 80km 사이에 중요한 어필들이 다 모여져 있습니다. 백양치라든가 대곡치라든가 모곡고개라든가 소주고개라든가 중간에 모여져 있기 때문에 중간만 잘 극복하시면은 쉬운 그런 폰도가 될 수 있는데요. 반면에 메디오 폰도 입장에서 보면 요 사이에 있는 언덕이 없어지기 때문에 메디오 폰도는 완전 초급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특징은 처음과 끝을 조심하자, 이런 내용인데요. 여기 그 동그라미 표시한 부분이 첫 부분인데요. 요 부분만 교통량이 좀 많습니다.
다른 곳은 거의 차량 통행이 없는데요. 이 부분만 특히 조심하면 됩니다. 처음과 끝을 조심하자. 컷오프와 보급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란폰도는 120km인데요. 컷오프 시간이 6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소 촉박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메디오 폰도는 90km이고요. 4시간 30분입니다. 고개가 4개 정도가 빠져있기 때문에 메디오 폰도는 조금 더 여유 있는 시간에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7시 30분에 출발하게 되는데요. 7시 이전에 출발하게 되면 날씨가 선선해서 사고 날 염려가 있는데 적당한 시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38km 지점이 백양치인데요. 물론 이 구간이 1.4km 정도가 콤 구간입니다. 이 콤 구간이 끝나는 정상에서 1차 보급이 진행이 되는데요. 보급을 하자마자 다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상당히 위험합니다. 입에 음식물이 있는 상태에서 다운하다가 넘어지게 되면 음식물이 기도를 막게 되고 질식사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음식물을 혹시 드신다면은 꼭 삼키고 물을 드시고 다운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라이딩 중에는, 특히 다운 중에는 음식을 입에 넣는 습관을 지양해야 됩니다. 그리고 52km 지점인데요. 로타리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10시 30분까지 컷오프 1차, 2차 컷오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3시간, 출발한 지 3시간 지나서 10시 30분이 넘도록 이곳에 오지 않는다면 그란폰도를 탈 수 없고요. 당연히 메디오 폰도로 진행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지만은 54km에 3시간이라는 거는 평속이 20이 안 된다는 얘기인데 이 정도면 충분한 여유 있는 그 컷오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좌회전에서 그란폰도를 타게 되고요. 74km 지점인데 이때도 역시 소주고개가 있는데요. 소주고개 정상에서 2차 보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도 다운 하시기 전에 꼭 음식물을 드시고 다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곳의 다운은 차량과 만나는 접점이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세 번째 보급은 97km 지점인데요. 30km나 40km에 한 번씩 보급이 있는데요. 물통 하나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3번 보급하셔야 될 것 같고요. 물통 2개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74km 소주고개에 한 번 정도 보급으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화장실과 주차장의 위치에 대한 설명입니다. 화장실은 많이 있는데요.
출발이 이렇게 모여서 출발하게 되는데요. 여기가 진행하는 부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걸 중심으로 위쪽에 체육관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화장실이 있고요. 정면으로 바라보면은 홍천체육관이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에도 역시 화장실이 있고요. 요 밑에 아래쪽에 계단을 타고 내려가면 여기에도 화장실이 있고요. 물론 체육관 운동장에 스탠드 좌우에 화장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이 5개나 있으니까 충분히 여유 있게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이 안에 주차할 수 없다는 얘기인데요. 혹시 이런 사이드에 주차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최소한 2시간 전에 도착해야 됩니다. 거의 1시간 반이 지나게 되면 입구를 막기 때문에 들어갈 수 없어서 이 안에서는 실질적으로 주차가 힘들다고 볼 수 있는데요. 주차가 힘들면 좀 곤란한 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배번을 받아가지고 달아야 되는데 또는 여러 가지 경품이라든가 지급품을 받아야 되는데 그 품목을 가지고 달릴 수가 없으니까 다시 차로 이동해서 놓고 출발하기 때문에 출발지와 거리가 멀수록 불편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조금 1시간 전에 도착한다면 이런 지금 표시된 이면도로에 엄청나게 많은 차들이 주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들어올 정도라면 최소한 출발 1시간 전에 도착하셔야지 이런 이면도로에 주차할 수 있습니다. 주차가 가능한 곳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쨌든 조금 부지런하게 출발하셔야지 왔다 갔다 하는 불편을 줄일 수 있으니까 최소한 출발 전 1시간 전에 도착해야 된다는 걸 꼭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 다음은 꼭 봐야 될 viewpoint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란폰도를 하면 땀을 내면서 열심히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시내에서 볼 수 없는 경관이라든가 view라든가 이런 것도 보면서 달리는 것도 그란폰도를 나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되는데요. 한번 viewpoint에서 사진도 찍고 조금만 눈을 돌려서 힐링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viewpoint는 19에서 20km나 21km 지점인데요. 좌회전해서 다리를 넘으면 오른쪽에 강이 쫙 펼쳐지는데요. 강하고 다리하고 높이 차이가 별로 안 납니다. 그러니까 강의 모습이 바로 보입니다. 이럴 때 라이딩하는 다른 분들 사진도 찍어주고 도로 옆에 바로 붙어 있으니까 도로와 강 바로 붙어 있습니다. 한번 view를 보면 다른 데에서 볼 수 없는 그런 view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보통은 강하고 도로하고 멀리 떨어져 있어서 강을 자세히 볼 수 있는 기회가 적은데요. 이곳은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보기 딱 좋습니다. 새들도 있고요. 다양한 그 볼거리가 많으니까 꼭 오른쪽을 보셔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시골풍이 하나 있는데요. 백양치 올라가는 길은 2차선이지만 편도 1차선이고요. 근데 터널이 생긴 다음부터는 이곳으로 차량 통행이 거의 없다시피 되기 때문에 주변에 풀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시골풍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뭐 난이도가 높은 고개이긴 하지만 한적한 시골이라는 느낌을 가지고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백양치 정상에서 서쪽을 보면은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백양치가 상당히 높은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해발 400m 정도 있기 때문에 양평 쪽으로의 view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멀리 구름 낀 이런 하늘도 볼 수 있고요. 어쨌든 다른 곳에는 볼 수 없는 큰 전망을 제공해 주고 있는데 넓은 시야가 탁 트입니다. 어쨌든 꼭 다운하시기 전에 보급하시고 다운하시기 전에 왼쪽을 바라보면 view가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56km 지점에서 60km 지점까지는 4km 구간인데요. 엄청나게 쏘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 도로 노면도 좋고 view도 끝내줍니다. 오른쪽에 보면은 강이 엄청나게 넓은데요. 아까 강은 view는 좁은 데에 비해서 여기는 하류에 해당하기 때문에 강폭이 되게 넓습니다. 물놀이나 차박하는 분들도 주말에 상당히 많은데요. 어쨌든 그런 거를 보면은 시야가 탁 트입니다. 강도 폭이 넓은 편이에요. 어쨌든 오른쪽을 보면서 열심히 달리면 좋은데 어쨌든 이 구간은 일종의 TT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빠른 속도로 흐름이 있지만 여유를 가지고 오른쪽을 보시면 강이 펼쳐지니까 이런 경관이 멋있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홍천 그란폰도와 난이도가 비슷하지만 다른 view를 보여줍니다. 홍천 그란폰도는 주로 언덕에서의 view라면 홍천 강 그란폰도는 강자가 들어가서 그런지 강에 대한 view가 아주 멋있습니다. 어쨌든 물이나 차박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어쨌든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곡고개는 도로폭이 상당히 좁은데요. 도로폭이 좁다는 뜻은 한가로운 시골길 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물론 추곡고개가 난이도가 높지만 올라가고 내려갈 때 마을을 끼고 특히 다운하는데 마을에서 여러 가지 그 view가 있는데요. 뭐 추수하는 거라든가 가을이 돼가지고 단풍이 좀 들거나 이런 것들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93km에서 105km까지는 상당히 긴 거리인데요. 약 20km, 10km군요. 약 10km 좀 넘는 거리인데요. 속도 상당히 빠르고요. 중간에 물론 턱도 있지만 오른쪽에 강이 보입니다. 이때도 view가 끝내줍니다. 벌써 강 view만 세 번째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말굽 고개가 있는데요. 소나무 숲이 있습니다. 정말 이것도 힐링하기 딱 좋은 코스인데요. 난이도가 높지도 않고 좋습니다. 한번 소나무 향을 맡으면서 피니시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경제적 측면을 고려한 가성비 분석이라 볼 수 있는데요. 오로지 경제성만 따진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기념품이 어떤 걸 주느냐 이런 건데요. 지금 현재 위아이스 질렛을 지금 그림에 나와 있는 질렛을 제공하는데요. 모든 선물이 질렛에 몰빵한 느낌이 듭니다. 가성비가 있어 보이네요. 기념품 아주 훌륭하다고 봐서 20점으로 볼 수 있고요. 완주 메달이 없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메달은 없고요. 상품권은 5,000원짜리 제공하고 있는데요. 만원짜리 제공하면 10점, 20점이지만 5,000원짜리 제공하면 10점이라 볼 수 있고요. 경품은 여러 가지 자전거라든가 여러 가지 좋은 제품이 있습니다. 20점이 되겠고요. 보급은 아직까지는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겠는데 현재 점수로 봐서는 100점 만점에 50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역시 메달을 주지 않는 것이 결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메달을 꼭 타서 기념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라면 약간 서운한 대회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보급에서는 반드시 콜라 이외에도 전해질도 충분히 보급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경제적인 측면에서 이것저것 주는 거 좋지만 안전이 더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몇 구간에서는 차량 통행이 많은 구간이 예상되는데요. 그 구간에서 철저하게 통제가 되어서 맘 놓고 달릴 수 있는 그런 대회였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방문했던 식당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올해만 홍천 종합운동장에 4번을 갔습니다. 답사를 3번 갔고요. 대회를 1번 갔습니다. 대회 때에는 식사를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서 식사하기 부담스러운데 혹시 일찍 끝나거나 답사 가신다면은 식당도 몇 군데 알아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갈 때마다 주로 가는 곳이 세터 막국수인데요. 막국수 말고 모두부가 있는데요. 모두부가 진짜 맛있습니다.
접시 위에 부드러운 모두부가 나오는데요. 그거는 테이블당 하나씩 나오는데요. 그냥 한 숟가락이나 두 숟가락 정도 먹어보는 정도인데 진짜 맛있습니다. 막국수하고 파전, 보쌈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그냥 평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봉군에 고깃집을 지난번에 가서 갈비탕 먹었는데 이것도 역시 다른 갈비탕 먹었던 거하고 맛이 비슷합니다. 평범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풍년갈비도 있고, 그 다음에 북방 내 막국수집도 있고요. 옛날에 모임에서 자주 갔던 곳인데 양지말 화로구이요. 혼자 가긴 부담스럽고 아시는 분들이 같이 타시는 분들이 있다면 몇 명 함께 간다면 화로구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주로 갈 때마다 이곳에서 팀원들하고 같이 먹었는데요. 혼자 갈 때는 주로 갈비탕을 먹고요. 여러 명이 갔을 때는 모두부가 나오는 막국수를 먹는데요. 비빔 막국수, 물 막국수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한번 이거는 제가 돈을 받고 소개하는 게 아니라 제가 갔을 때 경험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혹시 한쪽 귀로 듣고 다른 쪽 귀로 흘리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몇 가지 다운힐 구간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백양치 다운인데요. 백양치 다운은 헤어핀이 급격하게 변하지 않고 경사도 완만합니다. 그래서 다운하는 재미가 있는데요. 좌우로 무게중심을 움직이면서 좌우로 이동하는 재미가 있고요. 그런데 조심해야 할 게 있어서 제가 지적하는 건데요. 이곳은 차량 통행이 적다 보니까 노면에 나뭇가지라든가 낙엽이라든가 돌부스러기라든가 모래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다운하는 것이 재미있긴 하겠지만 노면 상태를 잘 보시고 다운해야 됩니다. 꼭 헤어핀이 완만하더라도 중간에 도로 한가운데 풀이라든가 이런 게 나 있을 수 있습니다. 노면 상태를 잘 보시고 다운하면 신나는 다운이 될 것 같습니다. 속력은 물론 줄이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대곡치 다운이 되겠는데요. 대곡치 다운은 직선입니다. 직선. 고각의 직선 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떤 분은 속력이 80이나 90까지 내는 분이 있긴 한데 도로를 새로 깔았습니다. 도로를 새로 깔았고 직선이고 시야가 탁 트여 있기 때문에 속력을 내시는 분이 있는데 속력을 적당히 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속력이 빠르면은 아무래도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제어가 안 될 수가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어쨌든 탁 트인 직선 다운이다. 속력을 많이 내는 것은 조심하자. 이렇게 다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주고개의 경우인데요. 소주고개는 다운할 때 터널에서 나오는 차와 합류하는 지점이 있는데요. 이 합류하는 지점에서 숄더 체크를 잘 하셔서 차량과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다운하자마자 1분 정도 다운하자마자 우회전 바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회전을 놓치면 직선 다운이 되는데요. 직선은 다시 올라오기 힘드니까 삼거리 나오시면 바로 우회전한다 생각하시고 속력을 줄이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콤 구간인 백양치 고개에 대한 설명입니다. 백양치는 콤 구간인데요. 1.4km의 평균 경사가 9.7%네요. 약 10%에 가까운 건데 좀 세다고 볼 수 있는데 백양치가 조금 난이도 높은 이유는 백양치 오기 전에 이미 15km 내지 16km 정도를 약 오르막이 있습니다. 약 오르막의 끝자락이 바로 백양치가 되는 건데요. 터널이 생겼고요. 터널 왼쪽으로 좌회전해서 들어가면 백양치 고개가 되는데요. cadence가 62가 나왔네요. 역시 경사가 높아서 대부분 토크로 타게 되는데, 힘으로 타게 되는데 cadence가 조금밖에 안 나왔네요. 그리고 155가 평균 심박이고요. 212와트를 기록했는데요. 한 8분 24초, 약 8, 9분 정도 소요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콤 구간이라서 가장 힘들 수도 있고요. 어쨌든 초반이라서 신나게 오르시고 정상에는 보급이 기다리니까 힘내서 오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대곡치 전에 있는 고개 하나인데요. 재치고개라고 부르는데요. 길이가 0.7km에 10.8%네요. 엄청나게 세네요. 백양치를 다운해서 이동하다 보면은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대명 비발디고요. 쭉 직선으로 가면 낙타등 같은 게 한두 개 있고 바로 재치고에 나타나는데요. 절벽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길이는 짧습니다. 그러나 시간을 보면은 4분 26초가 걸렸네요. 이 정도면 꽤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그 이유는 경사도가 높기 때문이니까 백양치를 다운한 다음에 낙타등이 있고 센 고개에 깔딱이 하나 있다라고 생각하고 마음의 여유를 갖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거를 인터벌로 치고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지치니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세워라 내어라 하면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동부 4대 악 uphill, 힘든 uphill 중에 하나인 대곡치에 대한 설명인데요. 대곡치 말고 설매재, 널미재, 혈동고개, 대곡치, 이걸 동부 4대 악 uphill, 아주 힘든 uphill이라 볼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대회는 터널로 진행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낮아진 편입니다. 1km 정도의 남짓되고요. 평균 경사가 5.4%인데 이거보다는 경험상으로 조금 더 높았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약 3분 23초가 걸렸네요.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악명 높은 대곡치가 아니고 이번 대회 코스는 터널로 지나가니까 나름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모곡 고개는 2.5km에 평균 경사가 4%니까 이전 고개에 비해서 완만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64km 지점이 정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182와트를 사용한 걸 보면은 지쳤는지 조금 약하게 적은 파워로 사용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도 8분 29초나 나왔네요. 이 정도 거리면은 한 6분대 정도 나와야 정상인데 8분 중반에 나왔으니까 열심히 안 탄 것 같습니다. 심박도 145가 됐네요. cadence 67이고요. 좀 더 열심히 타면 6분 정도로 들어올 것 같습니다. 평범한 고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소죽 고개에 대한 분석입니다. 소죽 고개는 1.2km에 평균 경사가 8.2%인데요. 길이는 짧은데 난이도가 높습니다. 소죽 고개가 좀 힘든 점은 5km 정도로 2, 3%의 약 오르막이 있고요. 약 오르막 끝자락에 터널과 옛길이 갈림길이 있는데 이 갈림길부터 1.2km입니다. 그 전까지 신나게 오르고 더 올라가야 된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언덕을 올라가야 되는데요. 6분 54초, 약 7분 정도 소요됐고요. 아까보다 파워가 높네요. 194와트를 사용했고 cadence는 61, 역시 심박은 150 이렇게 되겠네요. 어쨌든 막판에 경사도가 높은 편이라서 조금 힘들 수가 있으니까 그 전 약오필에서는 적당한 파워로 올라오고 main uphill에서 힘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곡 고개는 좀 uphill이 강력한데요. 1.4km에 9.4%, 약 평균 경사가 10% 정도 되는데 거리도 좀 약간 긴 편에 해당되네요. 정상은 77km 지점이고요. 소요된 시간을 보니까 8분 27초, 약 8분 30초 가까이 걸렸네요. 심박도 150이고요. 파워가 190, cadence 62. 경사도가 높아서 cadence가 70 이상은 잘 안 나오네요. 추곡고개도 좀 힘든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트리플인데 고개가 세 개가 있는데요. 소주고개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설명하는 추곡고개 있고 다음에 삽다리 고개가 있는데요. 세 가지 고개가 연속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제일 먼저 소주고개, 그 다음에 추곡고개, 삽다리 고개. 삽다리 고개는 좀 완만해서 소개하지 않는데 그것도 나름대로 어려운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구만리에 위치한 구만고개는 3km의 평균 경사가 4.3%인데요. 마지막 0.6km가 깔딱인데요. 10 내지 13%를 나타냅니다. 약 3분 45초 걸렸는데요. 그 전까지는 평범한 고개였고 마지막 깔딱 약 500m나 600m가 좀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은데요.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그 구만리를 정상에서 다운하다 보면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이 삼거리에서 바로 우회전해야 됩니다. 쭉 직진하시면 다시 올라오기 힘듭니다. 다시 설명하는데 구만리 고개 정상에서 다운하다 보면 바로 오른쪽으로 꺾어지는 길이 나오거든요. 이 오른쪽 꺾어져야지 직진하면 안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구만리 고개에서 다운할 때는 우회전하자. 이걸 기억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말굽 고개는 1.3km에 5.2%의 경사를 보이는데요. 좌우로 소나무 숲들이 있어서 소나무 향기가 납니다. 한적한 시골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완만한 경사라서 피니시로 딱 좋은 것 같은데요. 5.2%면 완만한 편에 속하는데요. 시간은 5분 52초 걸렸네요. 약 6분 가까이 걸렸는데 아마 피니시라서 체력이 떨어져서 그렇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평균 파워가 183, 심박은 151, cadence는 나름 70 가까이 나왔네요. 69네요. 마지막에 피니시 직전의 고개니까 힘내서 열심히 오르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